반갑습니다. 쎈스쟁입니다. 어, 제가 평소에 이런 가죽 자켓을 상당히 즐겨 입는 편입니다. 오늘도 가죽 자켓을 입고 왔는데 톰포드 옴브레 레더가 땡기더라고요. 어, 그런데 이 친구 오드 퍼퓸도 있고 Perfume 버전도 있죠. 네, 기존 이천십팔 년도에 나온 ombre leather eau de parfum은 시작부터 꽃향기가 깊게 서린 가죽향기가 상당히 특징적으로 다가오고 광택감 있는 가죽 혹은 뭐 좋은 가죽 자켓을 입은 느낌도 납니다. 어, 직관적인 가죽 향기도 잘 느껴지면서 지속력도 좋고 발향도 좋아서 정말 쓰기 좋은 가죽 향수라 생각해요. 반면 Parfum perfume 버전은 바이올렛 디퓨전이 약간의 물체가 초반에 튀어나왔다가 점점 밑으로 머스크 코드와 가죽 향기가 섞여 들어가면서 꽤 실키한 느낌을 주는 가죽 느낌이 특징적입니다. 자, 피부에 쫙 붙는 스타일이라서 마치 가죽이 내 몸에 배인 듯한 느낌으로 진행이 되는데 어, 지속력은 길지만 발향력은 다소 낮은 편이라서 좀 아쉬울 수 있겠다 싶네요. 네, 두 향수 가죽이라는 공통적인 결을 공유하긴 하지만 어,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는 좀 다르게 다가오거든요. 그래서 어, 좀 비교 영상을 찍어보고 싶어졌습니다. 자, 본 영상에서 못다한 이야기들 이어가 볼게요.